오늘 입으로 잠깐 <laughs> 넘어가 볼게요. 음. 잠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게임은 바로 개구리로 벽 넘어가는 게임인데요. 아니, 방구 개구리가 아니고 이건 다른 게임이야. 진짜 개똥개. <clears throat> 다른 게임이에요. 안녕 여러분, 저는 마마예요. <laughs> 바로 이 우물을 정복하러 한번 출발해봅시다. 근데 어떻게 하는 건데요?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움직일 수 있어. 개굴 개굴. <laughs> 스페이스바로 점프를 할 수 있나봐요. 점프 점프. 쉬운데요. 이 정도야 누구든 할 수 있죠. 얼라리요? 얼라리요? 아? 다 처음이었으니까. <clears throat> 컨트롤. 하... 내가 봤을 때는 저 풀잎만 조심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자, 봐봐. 풀잎에 도착하자마자 뛰면서 앞으로! 좋아. 내 도전의식을 자극하는구만. 너무 쉬우면 또 도전 욕구가 없어지기 때. 아, 간다! 공중 점프!
마뚱마뚱이라 플리피 버티질 못하네요.
그리고 점프하면서 다시 한 번 더 점프! 그렇지! 왔다! 여기서 설마 저 노란 거? 잠시만! 어떡하지? 자, 여기서 갔을 때 점프를 누르면서 할 수 있다! 여기서 점프! 그렇지! 천천히. 겜, 겜자이스! 간다! 자, 돌아주면서 저쪽으로 가는 거겠죠? 그러면 지금 점프를 길게 누르면서 저쪽으로 점프하면! 어? 잠깐만. 그렇지! 적당한 컨트롤, 그렇지! 그렇지! 아, 아, 아. 잠깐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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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! 점프! 그렇지!
점프, 그렇지! 어디로 어디로 가야 돼!
Going down the road feeling bad. I'm going down the road feeling bad.
슈발. 다시 한번. 나 김마마! 더 이상이 고여있는 사람이 아닌 항상 발전 가능 가능성이 무궁한 마, 만, 아, 아, 발전 가능성이 무궁 화산 천리 화려 강산 대한 돌 네 개만 밟으면 돼요. 하나, 둘, 셋, 넷! 그렇지! 지금 뛰면서 끝에서 뛰어서 저기로! 어? 어, 하늘 보여! 어, 어, 미친. 뛰면서 하늘에서 한 번 더 점프하면서 뛰면서 하늘로 점프하면서 아, 뛰면서 하늘로 점프하면서 경찰서. 아, 나 너무 잘하는데요? 아, 미친! 이게 뭐야? 아, 미친! 여기서 뛰면서 그렇지! 밟아주면서 다시 뛰면서 밟아주면서 뛰면서 저기로! 뛰면서 저기로 밟아주면서 뛰면서! 마뫄 이백육십오 등? 일 위가 몇 초인데요? 십구 초? 나도 speedrun 한번 해볼까?
마인드 클래핑보다.
자, 간다. Speedrun 갈게요. 한 번 더 뛰어주고 뛰면서 돌아가는 거 상관없어. 안 돼! 상관있어! 가자, 김마마! 힘을 내. 호짜! 호짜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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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서두르면서 그쵸? 호짜! 여기서 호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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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이자! 호짜! 그리고 옆으로 호짜! 호이호이! 아, 도도도도도도도도도! 호짜! 호, 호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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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, 쯔, 호짜!
호짜! 호짜! 도도도도도! 호짜! 아, 과연 몇 위? 젠장. 대단한 녀석들인걸. 흠. 패배를 인정합니다. 백구십이 정도도 괜찮아요. 음, 대체 이십 초는 어떻게 하는 거야? 뭐 하는 사람들이야?